연타
잘했어. 뛰어 돌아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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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 뛰어 돌아 위로 아야 좋아 돌아 더 위로 아야 한 번 더 뛰어 더블 점프 한 번 더 좋아 더블 점프 뛰어 한 번 더.
강하게, 빠르게, 신속하게, 신속하게, 빠르게, 강하게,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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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하게, 신속하게, 어, 빠르게, 빠르게, 강하게, 신속, 빠르게, 추격이다, 어, 추격이다, 어, 어, 빠르게, 어, 신속하게, 신속하게, 어, 음? 신속하게, 추격이다, 신속하게, 어, 빠르게, 어, 빠, 쳐, 아, 쳐, 강하게, 어, 쳐, 음, 어, 쳐, 예. 추격이다, 신속하게, 쳐, 강하게, 어, 신속하게, 빠르게, 빠르게, 어, 신속하게, 쳐, 추격이다, 엽, 신속하게, 쳐, 빠르게, 엽, 신속하게, 음, 쳐, 추격이다, 엽, 추격이다, 빠르게, 쳐, 빠르게, 어, 강하게, 타, 음, 타, 강하게, 쳐, 음, 쳐, 음, 쳐, 신속하게, 타, 타, 음, 타, 음, 어, 신속하게, 쳐, 빠르게, 타, 강하게, 타, 빠르게, 엽, 음. 어떻게 엽, 추격이다, 쳐, 신속, 엽, 빠르게, 어, 신속하게, 빠르게, 쳐, 강하게.
너무 늦는구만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어떻게 이런 실수를. 다음에는 더 좋은 실력으로 찾아뵙겠습니다.